당신의 노출천장 뿜칠 오십 밀리미터. 혹시 공기 단축한다고 한 번에 올리시나요? 당장 멈추세요. 이 치명적인 실수는 하자가 발생, 보수 비용을 십 배 폭증시키고 건물의 내화 성능을 무력화시키죠. 전문가로서 수많은 대형 프로젝트를 경험하며 알게 됐죠. 뿜칠을 한 번에 올리면 중력 때문에 처지는 sagging 현상은 백 퍼센트 발생하고 결국 하자가 발생합니다. 이건 안전 문제예요. 해결책은 간단해요. 뿜칠왕 민우에코는 오십 밀리미터를 완벽하게 구현하는 세 가지 스텝을 고수합니다. 일 차는 밀착력, 이 차는 볼륨 확보, 삼 차는 최종 강도 마감이죠. 여기서 핵심은 층마다 경화 시간을 철저히 지키는 거예요. 이거 하나로 층간 결합력이 극대화됩니다. 정밀한 오십 밀리미터 시공은 단순히 안전을 넘어 냉난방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확실한 경제적 가치예요. 안전성과 비용 절감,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죠. 이게 바로 뿜칠왕 민우에코의 기술력이죠. 건축물의 성공을 위한 정직한 뿜칠 기술, 뿜칠왕 민우에코에 지금 문의하세요.